오늘 우리의 환경미화 사역팀이 그 앞에 나오셨는데 옷을 아주 잘 조화롭게 이렇게 했어요. 어, 제가 지난 주일 토요일 날 어, 저녁에 이제 밥을 먹으러 갔어요. 문을 열고 딱 들어가다가 제가 놀라가지고 뒤로 한 걸음 물러 나왔어요. 우리 식당에서 우리 학생들이 앉았는데 분명히 불빛이 반짝 빛이 나는데 까만 거예요. 예. 그 제가 보니까 전부 까만 옷이야. <laughs> 그 저도 모르게 까만 것이 가득 찼으니까 <laughs> 여기가 어딘가 하고 제가 한번 뒤로 놀라서 도망간 적이 있어요. 근데 오늘 보니까 우리 성도들이 옷을 장, 정말 지혜롭게 잘 입고 오셨어요. 아, 여러분 더워도 좀 자기 색깔 좀 내주세요. <laughs> 어, 왜냐하면 제가 그날 그걸 보면서 제가 충격을 받았거든요. 물론 여름에, 아, 겨울이니까 그렇지만 온통 아이들이 까만 옷만 입고 와가지고 거기에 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제가 그래서 서면서 얼마나 <laughs> 감사했는지 몰라요. 알록달록 하니까 찬송 그대로 참 아름다워라. 이 찬송 그대로입니다. 만약 까만 옷만 입고 있었다면 저는 오늘 설교 안 했을 거예요. <laughs> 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어, 정말 하나님을 믿는 게 좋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그 중에 하나가 내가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분 우리에게 길이 생긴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 생활 하시면서 이렇게 한번 다 한번 관찰해 보세요. 예수를 믿으면서 관찰해 보시는데 우리가 잘 나갈 때는 누구 도움 없어도 돼요. 내가 잘 나갈 때는 아무도 안 도와줘도 아무 상관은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 진짜 믿음의 사람은 언제 차이가 나느냐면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그래서 여러분 진짜 우리가 하나님, 뭐 이런 표현 좀 이상한 말입니다만 어쨌든 어, 여러분 그 사람이 복을 받을 사람인지 아닌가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언제냐면 그 사람이 인생의 위기를 만났을 때입니다. 그럼 그 위기를 만났을 때에 여러분 세상 사람은 도울 자가 없어요. 여러분 세상 사람은 도와달라고 요청할 데가 없습니다. 만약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집이 돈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친척들에게 전화해가지고 지금 내가 어려운데 도와달라고 하면 도와주겠습니까? 안 도와줍니다. 물론 뭐 십만 원, 뭐 백만 원 도와줄 수 있지만 정말 내가 필요한 것을 도와달라고 하면 안 도와주거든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어, 언제 다 무너지고 망하느냐 하면 실패했을 때, 넘어졌을 때 도와줄 데가 없어요. 어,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실패해도 길이 항상 열려 있어요. 바로 그 길이 뭡니까? 하나님께 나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잘 되면 잘 돼서 축복이고 또 안 되면 또 안 되어서 축복입니다. 왜? 그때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 우리가 잘 나갈 때는요, 내가 너무너무 잘 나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너무 바빠가지고 하나님을 만날 시간이 없어요. 너무 바빠가지고 하나님을 안 만나도 일이 잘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좋은 집, 좋은 환경에서 자란 아이들이 하나님을 만나기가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하나님 꼭 만나고 싶은 마음이 없어. 잘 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학생들, 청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의 삶이, 우리 부모가 부자예요. 부자고 잘 되고 있어. 그러면 그 사람들은 간절함이 없는 거예요. 간절함이 없으니까 하나님을 만나기가 어려워요. 그냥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고 이렇게는 할지 몰라도 정말 내가 일대일로 하나님을 만나기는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내 집이 너무너무 힘들고 우리 부모님이 맨날 만날 때마다 싸우고 이런 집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 집은 애들이 하나님을 만나기 쉬워. 아이들은 그래서 그런 집은 아이들이 하나님 만나기 쉽고 또 나쁜 쪽으로 빠지면 신앙에 병들기 쉽습니다. 그런데 그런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하나님을 만나기가 쉽습니다. 왜? 내가 지금 간절하거든. 힘들고 어렵거든. 자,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진짜 하나님을 믿는 사람, 진짜 복을 받는 사람과 그 다음에 어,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게 큰 믿음이 없어. 또 내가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없어. 그러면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없는 사람은 인생의 위기를 만나고 어려움을 만나면 어디로 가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없는 사람들 중에서 인생의 위기를 만나면요, 믿음 없는 사람 중에서 인생의 위기를 만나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아가는 곳이 있어요. 점집이에요. 이건 제가 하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무당들이 하는 이야기야. 그 무당들이 예수 믿고 나서 하는 이야기가 뭡니까? 우리, 내, 우리 집에 단골 고객이 있는데 집사님이래. 이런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그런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이 예수 믿고 나서 고백하잖아요. 우리 집에 단골 손님이 집사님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이런 교회를 다니지만 정말 그분들이 하나님을 내가 믿지 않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니까 세상 사람하고 똑같이 어떤 위기를 만나면 점집을 찾아가고 사주팔자 보러 가고 언제 내 인생이 펼쳐질 거냐고 찾아가잖아요. 여기에서 차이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엘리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있어요. 여러분, 엘리야는 두려움과 공포가 왔다 그랬어요. 와, 여러분, 잘못 생각하면 어, 두려움 이겨내면 되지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어, 여러분 고소공포증이나 이런 폐쇄증들이 오면 내가 이겨낼 수 있으면 그 정자가 안 붙어요. 우울증이나 이런 단어를 때 뒤에 정자가 붙잖아요. 이게 뭐예요? 심각하다는 거야. 내가 지배를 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어, 뒤에 우울증, 무슨 증, 공포증, 이, 놈, 이 사람은 고치기 어렵다는 거죠. 내가 지배를 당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두려움도 똑같아. 두려움이 내가 확 밀려오면 야, 그거 두려움 쫓아내야 하지만 쫓아낼 힘이 없는 거예요. 쫓아낼 힘이 없으니까 나도 모르게 거기에 지배를 당한단 말이에요. 고소공포증도 똑같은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런 것이 내게 왔을 때 내가 그 힘들고 어렵고 중병이지만 이겨내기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야는 하나님을 향해 달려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야가 다른 사람이 보면 욕할 수 있죠. 그렇게 용감했던 그 엘리야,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켰던 그 믿음의 용사가 여러분 살려 살고 싶어가지고 여러분 도망가는 그 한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내 목숨 하나 건지고 싶어서 사십 일 밤낮으로 쉬지 못하고 도망가고 도망가고 도망가는 그 엘리야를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여러분, 엘리야가 도망갔는데 도망가면서 찾아간 곳이 어디입니까? 성경에는 호렙산이라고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호렙산은 하나님이 찾아오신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만난 땅이에요. 그래서 이 엘리야가 그러면 그 위기를 만나고 두려움이 왔을 때 그가 찾아간 곳이 어디라는 겁니까? 호렙산이에요. 하나님이 찾아오셨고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 가면 내가 주님을 만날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오늘날로 말하면 우리 성도들이 인생이 힘들고 어려울 때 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어요? 하나님 교회에 달려오는 사람이요. 여러분, 그 사람이 어떤 상황에 있냐 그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향해 달려오는 사람은 반드시 삽니다. 하나님을 찾으러 오는 사람은 반드시 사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죽게 생겼을 때 그 엘리야가 그 호렙산에서 어떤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했겠어요? 어, 그러면 똑같은 기도지만 성경은 읽어보시면 간절히라는 단어예요. 너희가 간절히 나를 찾으라는 거예요. 그럼 내가 만나리라. 간절히라는 말은 온 힘을 다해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기도에 집중해서 하는 기도를 말해요. 너희가 그런 자세로 나를 찾으면 내가 너 만날 거야. 근데 여러분, 내 마음속에 그런 간절함이 없는 사람은 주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아시기 때문에 그래요.
자, 하나님께서 어, 이 엘리, 엘리야가 호렙산에 왔을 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셨는데, 그럼 이제 그 낙심한 그 엘리야, 두려움에 공포에 떨고 있는 그 엘리야, 모든 힘과 에너지를 잃어버린 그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만나셨는데, 그럼 하나님이 엘리야를 어떻게 세우시느냐 하면 말씀으로 채웁니다. 그죠? 이 말씀인데 여러분, 이 말씀은 어떤 음성이라고 그랬죠? 세미한 음성이에요. 가늘고 아주 가는, 그리고 들, 귀를 집중해서 듣지 않으면 들려오지 않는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회복시키고 이렇게 세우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엘리사 앞에 나타나지 않고 엘리야에게 나타나셨는데 모습을 보이지 않고 무엇으로 역사하셨다는 겁니까? 말씀으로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으로 했다는 이 말을 잘 의미하셔야 돼요. 여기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잖아요. 너희가 나를 보면 너희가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볼 수 없는 하나님, 만질 수 없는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내 옆에 계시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의 의미는 여러분들 집에서 직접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를 옆에 놓고 어, 옆에 하나 선을 가려놓고 여러분이 부모가 옆에 있는 아이 이름 부르면 아이가 부모의 음성을 듣습니까? 안 듣습니까? 듣죠. 그럼 그 아이는 부모의 음성을 듣는 순간에 뭘 느낍니까? 내 부모가 내 옆에 있다는 것. 그리고 이 음성은 서로 말을 주고받는다는 말은 내가 그와 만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성경에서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이 의미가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셨다는 말은 지금 엘리야 옆에 누가 있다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엘리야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엘리야는 그 세미한 음성을 듣지만 그 세미한 음성을 통해서 지금 내가 하나님을 만나러 왔는데 하나님이 어디 계세요? 내 옆에. 나와 같이 계신다는 거예요. 자, 그 나와 같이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음성으로 말씀을 해주는 거예요. 그 말씀을 해주시면서 응답을 해주시는데 첫 번째 뭐냐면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뭐라고 해요? 하나님 나 외롭다 그랬어요. 그럼 엘리야가 믿음의 길을 걸어오면서 엘리야가 늘 어떤 생각을 했냐면 하나님 나 혼자예요. 하나님 아무도 없어요. 나 혼자예요. 믿음 지킨 사람도 나 혼자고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사람도 나 혼자고 나 혼자밖에 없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엘리야는 하나님의 이 모든 일을 하면서 늘 외로운 거예요. 왜? 나 혼자밖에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엘리야에게 칠천 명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그래? 그러면 내가 어, 너가 외롭지 않도록 해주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외로운 엘리야에게 누구를 붙여주시면 엘리사를 붙여주십니다. 그래서 이 엘리사를 제자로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엘리사를 제자로 받아들여서 너가 쓰라는 겁니다. 그럼 이 엘리사라는 사람은 우리가 지난주에 십구 장에 나오는 그 말씀 읽어보면 엘리사는 부자입니다. 그 얼마만큼 부자냐? 성경 읽어보시면 엘리사의 집은 엄청나게 부자인데 소, 어, 열두 겨리, 열두 겨리. 어, 이제 우리는 저는 이제 남쪽인데 남쪽 지역에는 논밭을 갈 때 소가 한 마리가 논밭을 갑니다. 근데 강원도 이 산 돌 많은 곳은 소가 몇 마리가 소 쟁기를 맵니까? 두 마리입니다. 그러니까 두 마리가 한 결이에요. 그럼 엘리사 집은 소가 몇 결이? 열두 결이. 예, 열두 결이 소를 가지고 농사 짓는 집이야. 엄청난 부자예요. 여러분, 그랬을 때 그 엘리사를 제자로 삼으라고 했을 때, 기름 부으라고 했을 때 우리는 또 질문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 그거 안 따라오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그런 질문하면 안 돼요. 여러분, 주님 말씀하시면 내 머릿속에 계산이 있고 내가 여러 가지 생각할 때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줄로 믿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주님이 내 음성을 우리가 기억할 때는 하나님, 이거 내가 어떻게 해요? 이 질문하면 안 돼. 하나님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내가 할 일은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사가, 엘리야가 가서 농사 짓고 있는 엘리사에 가서 성경에 보니까 겉옷을 집어 던졌대. 예. 이 옷은 자기를 상징하는 거잖아요. 엘리사가 그 의미를 깨닫고 농사 짓는 거 그만두고 그 소를 잡아 잔치를 하고 나는 이제 엘리야의 제자가 되어서 하나님 일을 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엘리사를 따라오게 만들어 주었다는 거예요. 예. 어, 그러므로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것을 가장 잘 아시고 또 내가 어렵고 힘들게 느껴지는 것도 알고 보면 주님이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로 하여금 이제 너 외롭지 않지. 이제 너 혼자 아니지. 너 제자 양성해. 그리고는 엘리사를 붙여주셔서 이 엘리야가 든든히 옆에 있는 사람 손잡고 주님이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이렇게 세워줍니다. 그리고 또 어, 하나를 보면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가 지금 호렙산까지 도망와서 의기를, 모든 목적을 잃어버렸어요. 예. 내가 주님 일을 해야 되겠는데 목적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엘리사에게 하나님께서 소명을 주셨어요. 자, 그 소명을 주셨는데 여기서 바로 뭡니까? 기름 붓는 역할을 주셨어요. 지도자 세우는 거죠. 그래서 지도자를, 왕을 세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소명을 줍니다. 자, 소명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 사실 밤낮 사십 일 도망간 그 호렙산과 엘리야가 사는 이 북이스라엘은 여러분 멀겠습니까? 멀지 않겠습니까? 엄청나게 먼 거리죠. 도망갈 때는 정신없이 도망갔기 때문에 그냥 사십 일 밤낮으로 도망갔는데 뛰어가지고, 그럼 여러분 광야를 그 뜨거운 사막을 만약 걸어온다고 정신 차리고 걸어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뛰어갔던 그 거리를 사십 일 안 쉬고 갔던 그 거리를 정신 멀쩡한 상태로 여러분 걸어오려면 얼마나 짜증나겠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소명을 주신 거예요. 엘리야야, 가서 북이스라엘 왕 아람 왕에게 기름 부어라. 그러면 이제 엘리사는 갈 때는 도망갔는데 여러분 돌아올 때는 사-, 소명을 가지고 돌아오는 거예요. 목적을 가지고 돌아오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여러분 신앙생활 때 마찬가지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 생활할 때에 여러분 내가 교회에서 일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 나와서 봉사하고 섬길 때요, 나는 교회 나올 때 아무런 일이 없어. 예. 여러분 내가 교, 열한 시 예배 나오든 일곱 시 나오든 아홉 시 나오든 교회 나올 때 나는 교회 나올 때 아무런 직분이 없어. 이런 그 사람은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은 교회 나올 때에 힘차게 용기 있게 발걸음 딛기 어렵습니다. 그럼 우리로 하여금 흩어지지 않고 목적을 가지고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뭐냐면 힘들게 느껴지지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소명, 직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어, 하나님께서 내게 그 주신 그 직분이 무겁다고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런데 무겁기 때문에 여러분 더 열심히 하는 거예요. 또 무겁기 때문에 내가 기도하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교회에 나오면서 나는 아무런 직분도 안 맡았어. 너무 편하고 좋을 것 같지만 몇 번만 해보세요. 내가 왜 교회에 나올까? 왜? 내가 왜 교회에 나올까 하는 마음이 들어요. 왜? 직분이 없는데. 이런 교회에 나올 때, 아, 내가 이번 주에는 하나님 내게 직분 주셔서 내가 아동부 교사로 나간다. 그러면 교사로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나를 기다리고 내가 하나님 말씀을 전할 그 뜨거운 가슴을 교회, 가지고 교회에 나오면 여러분 교회에 나오는 발걸음이 달라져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린다고 하면 만약 여러분들이 그 자체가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내가 우리 성도들을 대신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찬양 올려드릴 때 하나님이 받으신다. 이런 그것만 생각하면 가슴이 뛰잖아요. 그럼 그런 사람은 하나님 앞으로 나올 때 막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에너지가 넘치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에 내가 아무런 일도 안 맡았어. 저는 교회에 나오는 분들 가운데서 내가 교회에 아무런 일도 하지 않는데 용감하고 씩씩하게 여러분 일찍 나오는 분 잘 못 봅니다. 그런 분들 교회에 나오면 항상 예배 시간 오버해서 나와.
아니면 딱 시간 맞춰서 나와요. 왜? 내가 교회 와야 될 이유가 없잖아요. 내가 아무런 일도 하지 않을 건데. 여러분, 힘들지만 십자가가 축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여러분들이 교회 생활하면서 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앞으로 계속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는 교회에서 아무것도 안 하니까 너무너무 좋아. 그 사람은 조금 이상한 사람이에요. 지금 아무것도 안 하는데 그 사람이 즐겁고 기쁘게 일할 수 없잖아요. 여러분, 어떤 모임에 가서도 보세요. 여러분, 어떤 모임에 갔을 때 내가 임원도 아니고 아무런 일도 안 맡았어. 그 사람이 일찍 갑니까? 여러분, 그 사람이 그 회의에 온 에너지를 바칩니까? 안 바치죠. 왜? 내가 할 게 없는데. 그래도 회장이 되고 여러분 총, 그 임원이 되어지면요, 가더라도 빨리 가는 거예요. 준비해서 가는 거예요. 내가 준비해서 가니까 여러분 거기에 애정이 있는 거죠. 신앙도 똑같아요. 그래서 신앙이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는 교회 가서 갈 때 편안하게 예수 믿어야 되겠다, 이런 건 축복이 아니고 믿음이 파괴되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아무런 일도 맞지, 맞지 않았는데 내 믿음을 지킬 수 있는 분이 있다면 그분은 정말 대단한 분입니다. 여러분, 일흔이 넘어가신 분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젊었을 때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여러분들이 믿음의 길을 한번 걸어가 보시면 압니다. 여러분, 교회에 내가 아무런 일을 안 맡았을 때 너무 편하고 좋은 것 같죠. 얼마나 편하고 좋을 수 있어요. 그런데 지나보세요. 내 신앙이 퇴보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내 삶이나 내 모든 활력을 잃어버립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엘리야가 소명을 받고 다시금 돌아오게 하나님 만들어 주신 것처럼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예배하고 봉사할 때 반드시 직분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직분이 내게 있을 때 그것 때문에 내가 살아남는 거예요. 또 그것 때문에 내가 힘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다시금 이렇게 세우시면서 고향으로 고국으로 돌아가게 하시면서 무엇 주셨다고요? 소명을 주신 거예요. 소명을 주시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다시 힘을 차려서 돌아와서 그 소명을 감당합니다. 그런데 소명을 감당하는데 엘리사가 기름 부었던 사람 가운데 하나가 아람이라는 나라가 나와요. 그래서 이 아람 나라와 북이스라엘, 어, 이 두 나라는 계속 전쟁하는 나라입니다. 왜냐하면 어, 여러분 이제 지도를 보시면 알 수 있는데 어, 제가 그냥 편하게 그냥 그림 그릴게요. 지중해가 이렇게 있어요. 자, 지중해가 이렇게 있으면 어, 북이스라엘이 이렇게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이 있습니다. 그럼 이 북이스라엘 붙어있는 이곳에 있는 것이 뭐 아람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 아람 나라인데 이 아람 나라의 수도가 지금까지도 수도로 있는 곳이죠. 다메섹이라는 곳이죠. 다마스커스 그렇게 나오죠.
그럼 지금도 이 나라는 수도입니다. 어디에? 시리아라는 나라의 수도입니다. 그리고 시리아라는 이 나라는 그래서 어 옛날부터 북이스라엘과 끊임없이 무엇을 했다고요? 전쟁을 했어요. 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어, 우리 신앙인들이 늘 인지해야 될 것이 있는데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게 아람 나라와 북, 이 북이스라엘, 여기가 북이스라엘이죠. 계속 전쟁을 해요. 여러분 왜 자꾸 전쟁을 할까요? 이런 북이스라엘과 아람 나라가 왜 자꾸 전쟁할까요? 비슷하니까 그래요. 그리고 다르게 말하면 이 아람이라는 나라가 힘이 강해서 여기를 만만하게 보는 거예요. 만만하게 느껴지니까 계속해서 어떻게 할까요? 침략하고 또 괴롭히고 또 침략하고 또 그래요. 어, 그래서 여러분 형과 동생이 있는 집들은 보면 형이 동생이 만만해. 그래서 계속 건드려. 예. 계속 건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힘든지 몰라. 이기는 방법은 간단해요. 내가 힘이 세야 돼. 예. 여러분 신앙생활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어, 우리는 끊임없이 삶 속에서 전쟁을, 영적인 전쟁을 해요. 그 영적인 전쟁을 하는데 만약에 내가 친구들과의 관계에 있을 때 친구들이 예수 믿지 않는 친구들이 또 있을 거 아니겠어요? 사업을 하든 직장을 하든. 근데 그들이 나를 만만하게 보면, 내가 예, 예수 믿는데 믿음의 길을 걸어 나를 만만하게 보면 계속해서 교회를 걸고 나오든지 막 걸고 나와요. 근데 내가 확실하게 믿음에 딱 세워지면 그 다음부터 나를 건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말 많이 할 때가 있어요. 그때는 언제입니까? 내가 믿음이 약하든지 그들이 봤을 때 만만한 거예요. 이런 만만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계속 건드려. 자, 그러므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직장에서든 어디 어떤 사람들의 관계를 살아갈 때 그 사람들에게 공격을 받지 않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내가 믿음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봤을 때, 아, 저분은 예수 믿는 사람, 진짜 예수 믿는 사람. 근데 이게 안 되어지면 그 사람들이 나를 깔보는 거예요. 예수 믿는 나를. 또 내 믿음에 대해서도 모르기 때문에 함부로 막 대하는 거예요. 함부로 대하니까 계속 전쟁하고 전쟁합니다. 여러분 아람 나라와 북이스라엘이 그런 거예요. 계속 전쟁하고 전쟁하고, 또 북이스라엘이 강해지면 북이스라엘 아람을 공격하고. 그래서 여러분 싸움은 멀리 있는 사람하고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내 옆에 있는 사람하고 싸움이 일어나요. 그래서 원수가 돼. 원수는 멀리 있는 사람하고 원수가 되는 게 아니고 내 옆에 있는 사람하고 원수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부부의 원수는 누구예요?
배우자죠. 예, 이런 부부의 원수는 배우자예요. 부모의 원수는 누굽니까? 자식이요. 예, 이런 부모의 원수는 자식이야. 그래서 부모들이 말 안 듣고 쏙 썩이는 자식 보고 뭐라 그래요? 너는 내 원수라 그래요. 이런 반대로 말하면 자식의 원수가 있어. 자식의 원수가 누굴까요? 부모요. 예, 부모가 부모 노릇 못하면 이게 또 원수가죠. 여러분 직장에서 여러분들의 원수가 누구냐면 여러분하고 가장 친한 사람이에요. 그냥 원수지대. 그런데 그 원수, 원수인데 원수가 되지 않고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어가는 방법은 내가 믿음이 좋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아, 이분은 예수 믿는 사람, 이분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 이분은 신앙인이라 딱 각인만 들어가면 그 다음부터는 건드리지 않습니다. 어, 그러므로 우리가 어, 아람 나라와 이 북이스라엘 전쟁을 한번 영적으로 우리가 되돌아보면서 저도 여러분들 다른 것은 타협할 수 있어도 신앙에 대해서는 여러분 확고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그들이 내 모습 보고 트집을 잡지 않도록 우리는 사랑도 나눠줄 줄 알아야 되고 때로는 단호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 분들 가운데서 가장 어렵게 예수 믿는 분이 누구냐면 마음이 여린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 마음 여린 게 좋은 것 같지만 내 자신을 방어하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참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믿음 있는 사람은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은 단호하지 않으면 믿음으로 갈 수가 없어. 혹시 여러분 가운데서 너무너무 마음이 여려가지고 내 의사표시를 못하는 분들이 있다면 이런 그분은 자기 의사표시하는 훈련을 받아야 돼. 그래서 아닌 것은 아니고 좋은 것은 좋은 것이고 구별할 줄 알아야 돼. 그 상대방에게도 그렇게 말해줘야 돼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상대방은 나를 깔봐요. 상대방은 나를 막 끌고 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어 항상 예수 믿는 사람은 마음이 여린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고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으로 훈련된 용사입니다. 여러분 용사는 전쟁하러 나갈 때는 무서운 거예요. 약한 자는 돌봐주고 방어 보호해주지만 여러분 나를 무시하고 나를 공격하는 그들에게는 같이 싸우는 거잖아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직장을 생활하든 누가 하든 간에 조, 사람 좋은 것하고 여러분 단호한 건 다른 거예요. 어, 저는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이름으로 나가긴 나가되 적에 대해서는 단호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그들이 나를 공격하지 않고 내 자신을 지키고 보호할 수 있다는 것 여러분 기억하셔서 믿음으로 나가는 것뿐 아니라 여러분 영적인 삶에 있어서 끌려가거나 또 공격받는 성도라기보다는 그들이 나를 공격할 수 없도록 나를 강하게 만드는 우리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